먼저 사 번부터 진행할게. 사 번. 야, 사 번은 그냥 뭐야? 곱셈 공식 알고 있냐? 다시 말해 인수분해 합종 아니야 이거야. 지금 보면 어떤 형태냐면 지금 백십사 제곱 빼기 일 그리고 백십 하고 더하기 일 곱하기 백십이 제곱 빼기 일 백십삼 더하기 일. 근데 이거는 뭐 내가 봐도 따로 할 필요도 없어. 얘하고 얘랑 되고 얘랑 얘랑이거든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백십사의 제곱이고 백십이의 제곱. 잘 봐. 먼저 곱하기니까 얘, 얘하고 얘를 보자 이거. 이 파란색만. 그러면 잠깐 얘를 안 보이면 얘를 x라고 하자. 백십을 x라고 하자 그러면. 그러면 얘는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이지. 그리고 곱하기 얘는 x 삼승 더하기 일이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야? x 더하기 일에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없어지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clears throat> 됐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결국 얘 약분하니까 이렇게 통으로 약분하니까 결국 x 더하기 일 남는 거잖아. x 더하기 일이 얼마야 결국? 백십을 집어넣으니까 백십일 이렇게 남는다는 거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하나 끝났지 이제. 그럼 이 두 개, 나머지 두 개만 보면 야, 두 개는 그냥 무슨 꼴이야? 합차꼴이지. 뭐 치환 안 하고도 풀 수 있는데 한번 볼까? 예, 얘는 합차니까 백십사 빼기 일, 백십사. 뭐 너희들이 이게 안 보이면 x, y로 바꿔서 문제 풀면 돼. 그리고 여긴 끝났고 곱하기 얘는 백십이 빼기 일, 백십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네. 여긴 백십일 이렇게 남고 여긴 당연 일이 남았겠지. 네? 근데 여기 보면 이거 얼마야? 백십삼이지. 됐나요? 그러면 이게 백십삼이지? 그럼 얘랑 약분되네 얘는. 그리고 얘는 얼마야? 백십일이지? 그러면 얘랑 약분되네. 그럼 남는 거 뭐야?
백십오.
백십오. 이해돼? 여기까지. 네. 다음 십오 번 갈게. 십오 번. 야, 십오 번 보자. 십오 번. 야, 십오 번도 야, 범위 x는 삼이야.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비. 이거의 최대값이 십삼. 최소가 얼마? 삼. 근데 여기에서 a는 음수라고 했어. 야, a가 음수야. 얘가 음수라는 거야. 그러면 그래프 이런 모양이겠지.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면 얘 a로 묶어서 정리하면 플러스 이엑스잖아. 얼마 필요해? 더하기 일 필요하지. 그러면 얼마 해준 거야? 더하기 a, a를 해준 거잖아. 그럼 빼기 a를 해줘야지 이렇게. 플러스 삼. 그럼 얘는 a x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a 더하기 삼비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a가 음수니까 그래프 어떤 모양? 이런 모양. 그러면 이 가운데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내가 원하는 범위는 어디야? 일에서 삼이잖아. 그러면 일은 어디 있겠어? 여기 있겠고 삼은 여기 있겠지. 그러면 이 범위에서만 따져라 이거야. 그러면 이게 뭐가 돼? 최대. 이게 뭐가 돼? 최소가 되겠지. 근데 최대값은 얼마? 십삼. 최소값은 삼이지. 아, x가 일일 때 일을 집어넣어. 일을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이에이니까 삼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얼마라는 거야? 십삼이 된다는 거고. 그 x가 삼일 때 삼 집어넣어. 삼 집어넣으면 구 에이, 삼 집어넣으면 육 에이 플러스 삼 비가 얼마야?
삼
삼이 나와야지. 돼? 그러면 얘는 십오, a 더하기 삼 비는 삼이지. 그러면 두 식을, 이 두 식을 어떻게 분수냐? 에이. 그러면 얘 두 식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 에이는 얘에서 얘 빼니까 얼마? 십이지. 그러면 a는 얼마?
마이너스 육
십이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나오지. 그럼 b값 찾을 수 있겠죠?
좀 반대 아니야?
아, 미안해. 어, 얼마? 육분의 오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b값 찾을 수 있겠지? 대입해서. 오케이? 그냥 빼 이건. 다음 십육 번 갑시다. 십육 번. 야, 십육 번 보면 <clears throat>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야. 근을 구하는데 그 춘석 뭐야? 춘석이? 춘석이는 뭘 잘못 봤어? 일차항 계수.
이천
얘를 잘못 봤어. 그러면 얘는 똑바로 본 거지.
네.
그러면 얘 이때 근이 얼마? x는 일하고 x는 이가 나왔잖아. 이 방정식의 두 근은 일하고 이야. 그럼 뭘 생각나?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안 되지. 잘못 봤으니까. 두 근의 곱을 하면 얘랑 얘랑 곱한 게 이는 a분의 c니까 결국 b. 아, b는 이 값이구나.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효성이, 효섭이는 뭘 잘못 봐? 상수항 보고 얘를 잘못 봐. 일 차항은 제대로 본 거지. 그랬더니 이때 두 근이 뭐 나왔어? 이 플러스 i랑 이 마이너스 i가 나왔잖아. 그럼 얘는 a를 잘 봤으니까 이제 뭐 쓰면 돼? 두 근의 합을 쓰면 되겠지. 더하면 사는 마이너스 a지. 두 근 합은. 그래 a는 얼마? 마이너스 사. 그러면 원래 식은 a는 마이너스 사고 b는 이잖아. 뭐야? 올바른 근. 인수분 안 되면 근의 공식 쓰면 되지. x는 얼마야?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빼기 이지. 그래서 답은 얼마?
팔 번, 이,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나오지. 그래서 답은 일 번.
일 번.
다음 십구 번 같게. 오케이? 야, 십구 번은 뭐 위치관계인데 이거 별 의미 없다. 그냥 알아? 별 의미 없고. 그러니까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c는 영이 되는 실근 개수야. 다시 말하면 얘 영이 된다는 건 판별 d가 영보다 크면 뭘 가져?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잖아. 그럼 얘는 그래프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네? 당연 d라는 건 뭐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지. 그리고 d가 영이면 중근이잖아. 중근은 뭐야? 접한다야. 접한다니까 결국 뭐야? 이렇게 접해 있다고. 그리고 d가 영보다 작으면 뭐야? 근이 없다지. 다시 말하면 뭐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 그래프 떠 있잖아. 만나지 않지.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그냥 쓰면 끝나. 별 내용 없다 여기. 됐나 여기까지? 크게 내용이 없다 얘. 예.